쾌청한 5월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무성한 여름을 약속하는 빛이 강렬한 이 시간, 이제 우리 모두 함께 세브란스 새병원 철골 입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찬송가 379장 1절과 2절을 부르시겠습니다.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넘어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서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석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성서의 말씀은 신약성서 마태복음 7장 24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27절에 있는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의롭게 이끌으시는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옵니다. 또한 믿음의 선각자들을 통해 이 땅에 연세의 기초를 놓으시고 당신께서 선택한 많은 인물들을 통해서 오늘 이 연세가 발전하기까지 모든 것을 감싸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특별히 감사드리는 것은 이제 새로운 세기를 맞아 새 마음으로 연세가 그 사명을 다하기 위해 세브란스 새 병원을 건축하게 하시고 이를 위해 지난 1년여에 그 기초를 잘 닦아 오늘 이제 새롭게 철골을 세워 본격적인 건축에 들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이 모든 것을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이제 앞으로의 모든 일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으며 이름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여기에 한 웅대한 건물이 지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바로 이것이 연세의료원이 그 사명으로 선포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류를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한다는 그 소임을 다하기 위한 새로운 공간들이 창조되는 귀한 역사임을 깨닫게 하시고 모두가 성실하고 정성을 다해 이 일에 참여할 뿐만 아니라 안전을 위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 불철주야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과 또 이 일을 돕는 많은 수많은 손길들 위해 하나님의 축복이 끊임없이 같이 하실 것을 믿으며 오늘의 이 모임이 진정 우리 모두에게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감싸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이 시간에는 강진경 의무부총장 겸 의료원장님께서 나오셔서 공사 상황을 보고하시겠습니다.
공사 상황 보고 세브란스 새 병원 건축을 승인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는 재단이사회 방우영 이사님과 이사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공사 다망하신 중에도 오늘 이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공사 상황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브란스 새 병원 건축은 1991년 연세의료원 장기발전 계획으로 세브란스 병원의 전문 병원화에 따른 병상 수요를 충족시키고 노후한 시설을 대체하기 위하여 1000병상 규모의 100주년 기념병원을 신축하여 국내 최대 규모의 전문 병원군으로 육성하고자 1993년 재단 이사회로부터 신축 계획안을 승인받은 바 있으며 1996년 5월 새병원 기공식을 거행한 바 있습니다. 2000년 1월 재단 이사회에서 구체적인 건립 계획안과 자금 조달 계획안을 승인을 받아 그해 7월 25일 착공식을 갖게 되었으며 오늘 새병원 건물의 첫 철골 기둥을 세우게 되는 행사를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새병원 설계는 1994년부터 미국 내에서 병원 설계에 경험이 많은 엘레베 베켓사와 주식회사 정림건축이 국제 컨소시엄을 통해 이루어졌으며 1997년 인테리어 시설 설계 및 Intelligent Building System 설계를 완료하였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새병원 설계는 그 우수성을 인정받아 미국 건축가 협회로부터 의료 부분에 있어서 가장 입선의 영예를 안은 바 있습니다. 새병원 설계의 특성은 창립정신과 연세의학 100년의 전통을 이어받아 천년빛 연세 비전을 구현하고 한국 병원 문화의 새로운 미를 여는 최첨단 인텔리전트 전문 병원이며 주위의 환경과 조화를 고려한 자연 친화적이며 인간 중심적인 병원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류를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기독교 선교병원, 한국 의료를 선도하며 세계화에 앞장서는 사립명문대학병원으로서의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새병원의 시공업체로는 주식회사 삼성물산과 주식회사 태영 두 업체가 컨소시엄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건축 규모는 지하 3층, 지상 21층, 건축 면적 4,084평이며 연건평 51,571평, 병상수는 1,400병상이며 4개의 전문센터와 14개의 진료과가 위치하게 되며 주차 대수는 1,342대이며 500석 규모의 강당과 200석의 회의실, 1,300평 규모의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특수시설로 진공 쓰레기 및 린넨 이동 설비, 빙출열 설비, 물류 자동 반송 시스템과 빌딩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할 것입니다. 2002년 5월 27일 현재 공정률은 9.7%입니다. 새 병원이 완성되면 기존 병원의 역할 분담과 균형 발전을 위해 여성병원, 아동병원 등 전문 진료 전문화가 병행 추진될 것이며 신촌 지역 전체 병상수는 새병원 완공 후 2,300병상으로 운영하게 되어 명실상부한 국내 최대 규모의 의료원으로서 그 입지를 공고히 할 것입니다. 우리 연세의 모든 가족들은 새병원 건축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우리 시대의 소명으로 알고 모든 역량을 총집결하여 남대문 세브란스 병원이 이 땅에 세워진 지 100주년이 되는 2004년에 이 대역사를 성공리에 마무리하여 여러분들을 다시 모시고 새병원의 봉헌식을 거행할 수 있도록 끊임없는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리면서 공사상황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김우식 총장님께서 나오셔서 입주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세브란스 새 병원 철골 입주식에 참석하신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 역사적인 세브란스 새 병원의 철골 입주식을 갖게 된 것을 무한히 기쁘게 생각하며 이를 위해 수고하고 계시는 연세대학교 교직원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한 이것은 하나님의 큰 축복으로 믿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일찍이 1885년 한국 최초의 서양식 근대병원인 광혜원을 모체로 해서 탄생한 세브란스 병원은 117년이 지난 오늘에 이르기까지 기독교 정신의 바탕 위에 환자 진료는 물론 우리나라 현대의학의 발전을 주도해온 주역으로 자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대의 발전과 의료 환경의 개선에 따르는 진료 수준의 향상을 위해 의료시설 확장사업 계획의 일환으로 연면적 5만 1,000여 평의 매머드 새 병원을 지난 2000년 7월 착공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철거와 토목공사를 순조롭게 진행하면서 이제 첫 기둥을 세우는 뜻깊은 행사를 오늘 갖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21세기에도 한국의 의료계를 이끌어 가고자 하는 우리 연세의 염원이자 하늘의 사명을 실천하기 위함입니다. 앞으로 2년 후 이 자리에 새 병원이 준공되면 현 세브란스 병원과 함께 대규모 병원으로 자리매김함에 따라 진료면에서는 환자로부터 신뢰를 받고 교육과 연구면에서는 더욱 앞서가는 대학병원으로서 위상을 연세의 명예와 함께 크게 드러낼 것으로 확신하는 바입니다. 끝으로 새 병원 건립을 위해 애쓰시는 여러분과 아낌없는 모교 사랑을 안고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신 동문 여러분, 그리고 교직원들의 헌신적인 노력에 노고에 감사드리며 세브란스 새 병원이 하나님의 가호 속에서 훌륭하게 완공될 것을 확신하며 입주사에 가름코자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오는데 아마 7, 8분가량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첫 번 기둥이 세워지면 네 기둥에 우리 여러 선생님들께서 나가셔서 볼트 조임을 하시게 되는데요. 30여 분이 참여하시기 때문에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첫 번째 기둥을 세울 때에 참여하실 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이 끝나면 79장 3절을 다 함께 부르시고 그 후에 창천 감리교회 담임 목사님이시면서 감리교단의 파송 이사이신 박춘하 감독님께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력 따라서 영영상 벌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이제는 어두운 이 땅에 밝은 복음을 비추어 주시고 근원이 되시며 아름다운 새 일과 역사적인 일들을 창출해 나가도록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이제 이 세브란스 새 병원 신축함에 있어 아무런 사고나 하자 없이 훌륭하게 완성하도록 도와주시는 성령의 역사하심과 함께 하심이 오늘 세브란스 새 병원 철골 입주식.
그대로 자리에 앉아 계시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둥이 전부 4개입니다. 지금 방금 세우게 될 첫 번째 기둥에서 볼트 조임을 맡아주실 선생님들입니다. 방우영 이사장님, 최기준 상임이사님, 원일한 이사님, 최규식 이사님, 노경병 이사님, 박춘화 이사님, 김우식 총장님, 이승호 의대 동창회장님이십니다. 두 번째 기둥이 되겠습니다. 송자 전임 총장님, 김병수 전임 총장님, 양재모 전임 의료원장님, 이유복 전임 의료원장님, 박인용 전임 병원장님, 이경식 전임 병원장님, 윤덕진 명예교수님, 정인희 명예교수님. 세 번째 기둥이 되겠습니다. 삼성건설 김외곤 부사장님, 정림건축 문진호 대표이사님, 전임 강두희 전임 의과대학장님, 강진경 의무부총장님, 종근당 세브란스 병원 조봉구 원장님, 영동 세브란스 병원의 지원상 원장님, 심장혈관병원 김성순 원장님, 재활병원 박창일 원장님.
네 번째 기둥입니다. 김한중 보건대학원장님, 김세종 의과대학장님, 손흥규 치과대학장님, 김조자 간호대학장님, 홍영재 연세대 교평의장님, 권오웅 의과대학 교평의장님, 이영무 노동조합 위원장님, 이상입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저희 불찰로 오신 선생님들을 잘 찾아뵙지 못했습니다. 정진희 교학부총장님 죄송합니다만 세 번째 기둥에 함께 좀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또 김기원 암센터 병원장님 네 번째 기둥에 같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창영 대외행정부총장님도 세 번째 기둥 볼트 조임에 함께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둘, 셋, 조이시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다과회장으로 자리를 옮기겠습니다.
나가서 나가서 이제 정문으로 지나가다 보면 동네가 바로 지나자마자 세브란스 병장 공사장 있지? 공사장 밑으로 공사장 아침을 경관시설 개선했는데 공사장에 악기가 들어왔다 그러면서 저 내외장에 올라왔다 그러면서 공사장 먼저 집에 올라가는 데 있지?
거기를 바로 옆에 공사장이란 말이야. 어? 저를 뚫고 들어와야 돼. 백단장 안에 밖에 있는
가운데로.